어? 설아가 실시간 켰네? 나도 들어가서 봐야지.
안녕. 미안해, 돌핀아. 나 빠놀이 진짜 싫어해. 체리야, 안녕. 뭐, 돌핀아? 내가 너를 뭐 융차를 했던지 그런 걸로 아는 거니? 그래, 빨리 가, 빨리. 아니, 잘 가.
진짜? 그럼 설아 실시간 들어가야지.
있잖아, 돌핀이 막 남친한테 꼬리치고 다니고 그러잖아. 참나. 야, 너 헛소리도 잘한다. 야, 애들 다 인정하는데 너는 인정 못하냐? 너가 그래놓고?